자, 안녕하세요. 참쌤입니다. 리딩튜터 주니어 레벨 쓰리입니다. 자, 의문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Did you know? 알고 있었니? Earth is still developing. 어, 지구가 did you know니까 사실 이제 접속사 that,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고요. 지구가 여전히 계속 발전 중이라는 거, 어, 멈춰 있는 게 아니고 그거를 알고 있었니? Every day, 매일이요. Earthquakes, 어, 지진과 and volcanoes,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화산들이 are creating. 여기서도 마찬가지였는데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어, 뭐냐, 비동사에 ing 현재 진행형이죠. 뭐뭐 하는 중이다. 그러니까 새로운 땅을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자, 두 번째예요. Changing. 어떻게? Are creating. 자, are creating, are changing이 되는 거예요. 접속사의 병렬 구조라고 하죠. The existing landscape. 기존에 있었던 landscape를 어, 바꾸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새로운 땅도 만들고 있고 landscape라는 거는 풍경이죠. 기존의 풍경을 바꾸고 있다. 하나의 예가요. One example이 is Surtsey라는 건데 자, 얘의 동격이에요. 뭔지 설명하는 거잖아요. 동격의 쉼표다. 그래서 a volcanic island인데 아이슬란드 근처에 있는 화산섬이다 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에이비씨가 있는데 이거는요, 순서, 맥락을 흐름상 맞는 순서 찾는 문제고요. 자, A부터 보면 this formed, 이것이 형성했다. 무엇을? A small island를 in the sea. 이거는 어, 덧붙이는 말이니까 형식에는 포함이 안 되죠. 어, 바닷속에서 작은 섬을 형성했다. 어, he saw. 이것이라는 게 앞에서 우리 뭐였냐면 Surtsey라는 섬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것이 형성했다는 좀 막 안 맞는 것 같아. He saw, 그는 봤어요. Hot lava. 아, 뜨거운 용암을 봤는데 coming up, 올라오고 있는 용암이 되는 거죠. lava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 구가 되는 거예요. 어디로 올라오고 있냐면 to the surface of the volcanic activity. 아, 아, 아 아니네요. Of the water. 여기까지네요. 어, 이상하다 했더니. <laughs> 자, 물의 표면, 그러니까 수면이죠. 결국은 수면까지 올라오고 있는 뜨거운 용암을 봤다. 갑자기 he가 나왔어. 이것도 이상하죠. 그러니까 A가 먼저 하는 것도 이상하고 B가 먼저 하는 것도 이상해요. 그럼 C부터 가겠네. 그쵸? A fisherman, 한 어부가 처음으로 봤어요. Volcanic activity를 거기에서 언제? 날짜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십사 일에. C가 먼저 왔고 fisherman 얘기가 나왔으니까 he saw 하고 나왔을 것이고 그래서 coming up 해서 lava가 뜨거운 용암이 수면으로 올라온 거 보고 났는데 이 lava가 this라는 거는 hot lava를 말하는 걸 거예요. 여기 요렇게. 자, 그리고 이 fisherman이 he로 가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lava가 이렇게 this로 갔다. 자, 그리고 eruption, eruption이라는 거 폭발, 아, 분출, 이것이 어, 계속됐어요. For 동안이고요. 얼마 동안? three years인데 more than 있으니까 이상이에요. 삼 년 이상 동안이나 지속됐고요. 그리고 그 섬이 grew, 생겼어요. To, 자랐어요. Grow, grew, grown이죠. A size of, 그러니까 이 제곱킬로미터는 뭐라고 하냐면 square, square kilometers라고 하고요. 어, 세제곱이 나오잖아요. 세제곱은 cubic이라고 합니다. Cubic kilometers. 여기서는 이제 이 two point seven square kilometers니까 이 점 칠 제곱킬로미터의 크기까지 자라났습니다. 자, it was named after. 그것은 이름을 누구의 이름을 땄냐? 불의 신이에요. Nordic myth에 있는 Surtr라는 이 불의 신 이름을 땄습니다. 이제 name A, name이라는 건 원래는 name A after B예요. 자, A를 B의 이름을 따서 짓는 거거든요. 근데 이 여기서 A가 앞으로 나가고 주어가 되고 비동사 피피가 된 거예요. 이렇게 be named 그러면서 내려와서 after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누가 이 A가 지금 이 자리잖아요. 그것이 어, 뒤에 거에 불의 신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From the start, 처음부터예요. 처음부터 시작부터 Surtsey라는 거는 has been, have 피피는 현재 완료죠. 과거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자, 연구 대상이 되어 왔다. For 누구에게? 어, 과학자들에게. 또 have 피피네요. 그것은 어, 계속 provided 제공해 왔다죠. 정보를. 자, information on 하면은 무엇에 대한 정보예요. 근데 뒤에 봤더니 자, how islands form and develop. 의주동 순서죠. 아우, 이상하게 써놨네, 제가. 이상해요. <laughs> 이거 아니고요. 다시 한번. 자, 의, 주, 동 순서입니다. 그래서 간접의문문처럼 해서 어떻게 섬들이 form and develop 하게 됐는지에 대한 그런 정보를 제공했다. 또한, 또한 it has been protected. 자, 현재 완료 수동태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계속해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보호받아오고 있다는 거죠. Since, since its birth 하면 이거는 뭐뭐 때부터 이후로, 뭐뭐 이후로 쭉. 그것이 탄생한 이후로 쭉 현재 완료랑 같이 어울리는 since예요. Because 왜냐하면 자, because는 바꿔 쓸 수 있는 거 뒤에 문장 나왔으니까 as 아니면 since로 바꿔 쓸 수도 있겠죠. 자, it allows scientists. 오형식 중에서 allow가 나오면 목적격 보어 자리가 to부정사입니다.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observe 하게끔 해줬다. 어, 관찰하게끔 어떤 거를 how plants and animals가 어떻게 주어가 form하는 아 이거 이거 이게 아니네요. 이게 아니고 어 자꾸 잘못 보네요. form이 아니라 from이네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른 곳에서 온 식물과 동식, 동물들이 어떻게 settle 하는지, 새로운 땅에서 정착하는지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how 의문사고요. Plants and animals from other places가 주어가 될 것이고 settle이 동사가 되겠네요. Because of island's great scientific value예요. Because of of가 전치사니까 명사 뒤에 나오죠. 요때는 바꿔 쓸 수 있는 말 뭐 계속 말씀드려요. Owing to, due to가 되겠죠. 다 명사 자리입니다. 자, 아일랜드의 그 섬의 아주 훌륭한 과학적 가치 때문에 유네스코가 이름을 지었어요. 무엇이라고? 무엇이라고? 어, 이천팔 년도에 어, 세계문화유산으로 지명을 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제가 중간 자꾸 좀 실수를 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실수했던 거 보지 마시고 <laughs> 수정한 거 보시고 말씀을 해주세요. 필기 잘 하시고 혹시라도 좀 궁금하다 그럼 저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